단 한 번도 이 계정은 프라세오디님이 직접 뽑은 적이 없어. 자, 오늘은 조언을 좀 보여드립시다. 이거 조언 뽑아드리면 복귀하실 거예요, 이 계정? 응? 복귀 안 할 거잖아. 가자. 가자. 일단 가자. 1라운드 가겠습니다. 따로 라운드 적지 않을게요. 가자. 복귀해야죠? 그렇지. 조언이 나오면 복귀해야지. 촉이 그렇게 많은데. 촉남천하도 S가 뜨면 강해. 자, 사사로. 사사로 나왔죠? 하하하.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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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약해. <laughs> 아니, 왜, 너 같은 애들 빨리 지나가. 너 같은 애들 빨리 지나가고, 너 같은 애들 후들빽빽하게 봤어. 필요 없어. 아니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일단 두 명 춤췄어요. 괜찮아요. 벌써 나왔어. 어떡해. 간색 갈갈이라고요? 아, 왜? 이렇게 잘생겼는데. 고고, 가자. 가자, 가자. 스포하지 마. 스포하지 마. 앗 하지 마. 내가 지금 눌렀는데 앗, 처음부터 춤춘다 그랬지. 이거 자, 용이야. 자, 이거 화경이야. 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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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경. 너 누구야? 이거 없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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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다려. 그 다음 좋은 날 거니까. 야, 이거 역대급이다. 이렇게 짧은 시간 안에 역대급 영상 나오냐? 아니구나. 짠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얀 할아버지. 수염이 하얘야 돼. 할아버지가 나오려면. 그래야지 촉대장군이 되지. 좋은 나오면 되게, 잘 없네요. 예, 앞에 유비. 아, 유비 좋았다. 오, 화경을 유비를 주네. 아, 내 마음속 주군. 내 마음속 주군은 유비지. 유비럽. 유비럽. 자, 그거 해봐요. 다 뽑아줄 테니까. 오늘 가자. 고. 다 뽑아준다, 내가 오늘. 유비 좋았어. 유비 나왔죠? 유비. 여기 좋은. 이리 와. 이리 와. 야, 이거 라운드마다 용도 보여드릴 수 있어. 아니구나. 너 이때 있어. 야, 총남에 네가 없을 리가 없지. 로리 나옴 그랜절? <laughs> 그랜절? 할 거야, 정말? <laughs> 그랜절 할 거야? <laughs> 어? 좋다. 이거 기운이 좋아. 하나는 좋은, 하나는 하우분 이러면 너무 행복할 텐데. 그지? 물구나무를 왜 내가 해? <laughs> 님이 해줘. <laughs> 펌펌펌! 유선. 야, 유비 유선. 유비 유선. 좋아요. 부자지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 됐고. 자. 유비 아들. 가족들이 다 모이죠? 자, 다른 가족들도 난 갖고 싶구나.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 괜찮아. 지금 유비로 지금 평타는 쳤어.
띵띵? 평평. 너는 나빠요. 넌 나빠요. 빠른 거? 좋았어. 빠른 거. 촉득 갔죠, 그죠? 아까 뭐 다섯 나라 그런 얘기 하면 안 돼. 없네요. 는 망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나온 거 맞다. 안 적었다. <laughs> 마음이 급해가지고. 아, 나온 거 이거 기다려. 근데 적을게. 이거 끝나고. 기다려. 마음이 급해가지고. 설레어서. 있어봐. 유비를 빨리 적어야 돼. 666. 잠깐 이거 오사로 보고 갑시다. 이거 오사로 보고 적읍시다. 집중해야 되니까. 기억? 기억 왜? 유비 기억해. 유비 기억합니다. 기다리세요. 관색도 기억해요. 유비 관색 둘 다 A급이라는 게 놀랍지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크야크 이크. 자, B급 C급 기다려. 기다려. 집중해야 되니까. 짠. 아, 짠짠이야? 서서. 이거 다 촉이 나오긴 하네요. 자, 여기 세라갈라. 고! 바로 고! 이야! 자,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 잘 나오면 그렇지. 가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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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성채, 뭐, 자, 장성채 나오겠지. 장성채랑 황월영 본다고 놀라지 말아요. 황월영은 늘 오니까 장성채, 황월영은 원래 나오는 거예요. 안 나오는 게 이상한 거예요. 자, 봅시다. 안 나오면 뽑기가 아니지. 안 나오네요. <laughs> 안 나오네요. 안녕 동료나. 안 나오네요. 출근 언제부터 할까요? 지금부터. 지금 출근해. Right now. 그렇지. 사사로 좋은, 사사로 좋은, 사사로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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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사로 좋은, 사사로 좋은, 무빙, 무빙, 사사로 좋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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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moving, moving. 어이야, 펀치, 펀치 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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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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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은 용. 옆자리? 옆자리 비었어. 마운로 역해 나왔네요. 지금 마운로가 없지 않았나요? 이게 이거에 빰빰빰. 마운로 바로 역해. 마운로 처음 뽑은 게? 처음 뽑은 게 울럭이었어요? 근데 왜 총나무를 우린 기억하고 있지? 그랬군요. <laughs> 울럭이 있겠지. 촉나라 사람이라면 마운록은 기본으로 갖고 있죠. 자, 너 잠깐만, 걸음이 조금 뭔가 남달랐어. 걸음이 백 무빙이 엄청 느렸어. 아니구나. <laughs> 빰빰? 아, 반갑습니다. 좋아요. 자, go go. 그렇게 계산했을 때 지금 6라운드고 이제 7라운드인가? 한 바퀴 돌았으니 6. 아니, 한 바퀴 돌았다고. 이제 새로 시작해야지. 아까부터 호가가 계속 펀치질 하는데. <laughs> 울지마. 기다려. 유비 갖고 우리가 만족할 수가 없잖아. 그지? 기다려요. 유비로는 우리가 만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유비도 되게 좋은데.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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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유비에서 조금만 더 줘요. 피크네코씨. 프라세오디님. 가자. 좋은. 아이씨.
넌 아까 나왔어, 이씨. 아이, 할아버지가 둘씩이나 나오네. 불편하네요. 마음의 준비 됐어요? 아, 가자 가자. 바로 가. 바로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첫 번째가 용입니다. 화경이에요. 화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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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푸른 용인 걸 보니. 아, 왜 나왔어? 아, 왜 유비가 안 검은색입니다. 복귀해. 절대 복귀해. 절대 복귀해서 우리 방덱을 해줘. 해줘. 절대 복귀해. 이건 복귀해야 돼. 유비랑 하오인만 있어도 이건 올라가. 성공했어. 해냈어. 해냈습니다. 기다려요. 성공이라뇨. 아니야. 내가 좋은까지 뽑아드려야 되겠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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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우기님은 왜 접어? 안 돼. 기다려. 우기님 접으면 안 돼. 우기님은 제가 하오부인 뽑아드렸는데 갖고 계셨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유비 하오부님은 좋은 하나보다 좋지, 당연히. 아, 제가 하려는 거 없어요? 기다려요. 아, 있는 거 뽑아주고, 아니, 생색이 아니고, 아, 그렇다고. 팩트만 얘기한 거예요. 뽑아는 드렸다. 아, 뽑아는 드렸다. 아, 저 뽑아는 드렸다고. <laughs> 아, 내가 뭐, 지금 뭐 잘못 얘기한 것 같다. 예, 예, 양호 나왔죠? 위나라가 드디어 한번 나왔네요. 예. 가자, 가자, 가자. 따라서 치고 있어. 아까도 저렇게 따라쳤거든. 아니, 너는 됐어요. 예, 너는 아까 봤어요. 안 돼, 미래 안 돼. 아, 보지 마, 보지 마. 미래, 미래, 미래. 오, 미래, 왜. 안 돼. 미래를 봤어. 저 지금 놀라지 않고 미래를 봤다는 겁니까? 뭔가 좀 불길하고. 안 되는데? 미래가 보였다고 얘기하면 불안한데? 아, 안 되는데? 그럼 제가 미래를 봤다는 건 메시지가 떴다는 거야. 그럼 이거 용이다. 용이다. 미래를 봤다. 미래를 보았어. 그렇지. 좋았어. 가자. 가자. 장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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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장포? 나쁘진 않은데? 아, 장포 나쁘지 않은데? 장비보단 낫긴 해. 장비보단 나. 아, 장비보단 나요. 좋아요. 이거 나 가끔 만나. 나쁘진 않지만 약간 모자라지. 좋아요. 고고고. 자, 따라서 고고고고고. 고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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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 고고고 고고고 고고고고고. 아, 호재다. 뒷사로에서 열심히 춤추겠네. 제가 5명 춤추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막 뽑은 화려하게 해피엔딩으로. 앗, 왜, 뭐, 왜, 앗, 아, 시로마가 뭐 미래 봤다는 거 없는 걸 보니 조용하군. 미래를 봤다는 얘기가 없는 걸 보니 춤추겠군요. 봅시다. 어떤 춤을 추는지 봅시다. 빰빰 빰빰빰 빰빠라빰빰빰빰빰 빰빰이네요. 닭 잡아드립니다. 필요 없어. 탈탈 털었네요. 레난고 레난고 고!
레난고 아무나 대신해줘요. 손건은 괜찮은데? 손건 괜찮지 않음? 손건은 좋음. 오, 또 손건 좋아. 손 좋아. Good. 대박. 나도 손건도 바람은 안 나와. 손건 좋아. 금칠, 우리 팀 다 금칠해주나. 좋은 거 맞다고. 이게 총나라야 지금. <laughs> 오나라면 이거 손건 대박이야. 오나라를 지금 오나라 애들이 없으니까 좋은 거 맞아 이런데 진짜 좋다니까. 상위 애들 다 있어. 1tier 군주야. 얘, 오, 진짜 좋아요. 이거 물어봤는데 냉. 청나라로 선택하시겠습니까? 가자, 제갈근. 춥추룹춥춥춥. 냉. 사용. 짠. 아이, 깜짝 놀랐네. <laughs> 아이, 깜짝이야. 야, 이 놀랬잖아 잠깐. <laughs> 나도 잠깐 놀랬어. <laughs> 호로록. 우구우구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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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야, 이 쓰레기들아. <laughs> Go go go. 프라세오디님도 go go go. 7 1 0 가자. 가자 가자. 7 5 6 가자. 한번 보여주자. 여기서 좋은 거 나오는 거. 어? 짠!
좋아, 좋아.
어? 뭐야, 조합 터졌다. 우, 조합 터졌다. 이유가 없었다고?